안녕하세요. 오늘은 튼튼한 이동식 티비 스탠드 에프에스더블유 팔십오 모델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부품이 많아 보여도 순서대로만 하면 금방 완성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죠. 먼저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오십 인치부터 팔십육 인치까지 거치 가능하며 배사는 이백에 이백부터 팔백에 육백까지 호환되며 무게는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으며 중간 선반은 십 킬로그램까지 지원합니다. 일 단계 하단 베이스 조립. 가장 먼저 하단 베이스부터 만듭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기둥 A와 B를 보시면 좌측, 우측 표시가 있는데요. 이 위치가 바뀌면 나중에 선반을 끼울 수 없으니 꼭 확인하고 자리를 잡아주세요. 위치를 확인하셨다면 기둥 하단에 다리실을 각각 끼워줍니다. 이제 나사 오와 동봉된 렌치 크유를 사용해서 흔들림 없도록 꽉 고정해줍니다. 그 다음 다리 밑부분 구멍에 바퀴 제이를 결합합니다. 이건 별도 공구 없이 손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끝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단계 다리 연결부 및 선반 고정. 자, 여기가 오늘 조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양쪽 기둥의 다리 연결부에 나사 N을 박아야 하는데요. 절대 처음부터 끝까지 꽉 조이지 마세요. 약 십 밀리미터, 즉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여유를 남겨두고 조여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렇게 선반 연결부 이를 그 틈에 걸어야 하거든요. 위쪽을 먼저 걸어준 다음 하단 홀에 나사 N을 넣어 렌치로 위아래 모두 꽉 조여 고정합니다. 삼 단계 상단 프레임 및 중간 선반. 이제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양쪽 기둥과 기둥 연결부 F를 네 군데 포인트에 맞춰 결합합니다. 나사와 렌치를 사용해 조여주시고 아까 십 밀리미터 여유를 뒀던 나사들이 있다면 지금 한 번 더 확인해서 완벽하게 조여주세요. 셋톱박스나 리모컨을 올려둘 중간 선반 D를 기둥에 거치합니다. 원하시는 높이를 잡고 나사 M과 렌치로 고정해주시면 스탠드 본체 조립은 모두 끝났습니다. 사 단계 티비 배사 브라켓 조립. 이제 티비를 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배사 거치부 G에 고리 H를 결합합니다. 티비 크기에 따라 두 가지 높이 중 하나를 선택해서 나사를 조여주세요. 여기서 전문가의 팁 하나. 이 브라켓을 체결할 때는 전동 드릴보다는 손 드라이버를 사용해주세요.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 나사선과 티비 부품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티비 뒷면을 볼까요? 배사 구멍 깊이에 맞춰서 나사, 와셔, 스페이서를 순서대로 조합해 브라켓을 티비 뒷면에 단단히 고정합니다. 티비가 떨어지지 않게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오 단계 티비 거치 및 마무리. 티비는 무겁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꼭 두 분이서 함께 들어주세요. 기둥 연결부 F에 조심스럽게 걸어줍니다. 티비를 걸었다면 하단에 고정판 I를 대고 나사 O로 잠가 티비가 밀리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해줍니다.
너저분한 선들은 케이블 타이 K로 기둥 뒤로 묶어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수평 확인. 설치 후 스탠드가 흔들린다면 바퀴 위쪽 너트를 스패너로 살짝 풀고 바퀴 높이를 조절해 수평을 맞춘 뒤 다시 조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에프에스더블유 팔십오 조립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천천히 따라하니 어렵지 않으셨죠? 이제 편안하게 티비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다른 제품도 조립 영상으로 가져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